독립운동을 하셨던 수많은 무명 독립투사들에게 한없는 존경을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포레이커입니다. 중국 임시정부 여행 이 편입니다. 상하이와 항저우, 난징을 거쳐 다시 상하이에서 비행기로 쓰촨 청두로 향했습니다. 상하이와 청두를 항공편으로 들어가고 나오는 것이 비용이 절감되기 때문에 나머지 가까운 도시를 고속철로 이동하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청두는 저에게 이번이 두 번째 여행입니다. 사 년 전 여름 청두와 주자이거우를 혼자서 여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쓰촨성은 중국에서 가장 매력적인 여행지 중 하나입니다. 호우 시절이라는 영화 때문에 일부러 시인 두보의 초당을 보러 청두에 왔었고 덕분에 지진 전에 주자이거우도 볼 수 있었습니다. 중국의 인기 있는 여행도시라 저렴하고 깨끗한 숙소들이 많아 시내 중심의 게스트하우스에서 묵었습니다. 게스트하우스에서는 가정식 사천 요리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궁바오지딩은 사천 요리고 양저우 차오빠는 중국 전국 요리, 거기다가 감자채 볶음은 밥도둑이죠. 게스트하우스 부근에 큰 공원이 있어서 산책하기가 좋았습니다. 임시정부가 있는 충칭에 가기 전 청두 시내에서 꼭 가봐야 할 곳 중 하나인 삼국지의 주인공들이 있는 무후사를 들렸습니다. 제갈공명의 사당인 이 무후사는 중국 각지의 무후사 중 가장 유명한 곳이며 유비의 사당과 묘도 같이 있었습니다. 무후사는 공명, 관제묘는 관우, 그리고 악왕묘는 악비의 사당으로 중국 민간 도교에서 가장 사랑받는 사당들로 무협지를 많이 읽은 중년들이라면 향수에 젖을만 합니다. 사당 앞쪽에 유비의 사당이 있고 바로 뒤에 공명의 사당, 그리고 그 다음에 후면 좌측으로 유비의 묘가 있습니다.
이게 유비예요?
음. 유심하고 저쪽에 또 아들 한 명이 더 있어. 신하의 사당이 왕의 사당 뒤에 있으니 뭔가 어색하지만 공명이 그만큼 중국인들에게 민간신앙으로 사랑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지금 준영아 무후사라고 써있어. 저 뒤에 있는 사람이 제갈공명. 이게 재밌는 게
저기 옆에도 무슨 동상들 있고 와요.
음, 사당이 있어. 그러니까 재밌는 거지. 제갈공명을 유비보다 더 뛰어난 인물로 쳐진 거야. 응.
무후사의 회랑에 유명한 출사표가 있습니다. 이 전각은 공명이 북벌전에 쓴 출사표를 송나라 때의 장군 악비가 쓴 글이며 악비의 악왕묘는 항저우에서 보고 왔죠. 무후사의 옆에 유비의 묘가 있습니다. 왕의 묘가 우리나라의 능하고 많이 틀려서 흥미로웠습니다. 무후사를 나오면 골목길 관광지인 진리가 있습니다. 사람이 정말 많아서 한 번만 가볼만 합니다. 금강산은 식후경입니다. 청두의 특산 음식인 페이창펀을 먹으러 왔습니다. 페이창펀은 진한 순댓국에 마라 양념과 고추기름을 섞고 옥수수면에 돼지곱창을 넣어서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수가 하나의 포인트입니다. 다음날 당일로 청두에서 충칭을 다녀왔습니다. 약 삼백 킬로미터지만 한 시간가량이라 임시정부를 보고 점심을 먹고 돌아오기로 했습니다. 충칭의 임시정부는 구도심의 언덕 위에 아파트 단지 중간에 있었습니다. 충칭 임시정부 유적은 현존하는 임시정부 유적 중 가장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이 임시정부 유적에는 이 먼 곳에 찾아온 또 다른 우리나라 분들도 있었습니다.
뭔가 역사를 공부하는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 오지.
카페도 있어.
음,
아니, 다른 데보다 넓은 카페도
임정 요인들은 광복과 임시정부라는 깃발 아래 핍박을 받아가며 궁핍과 고난으로 중국 전역을 이동하여 다녔을 십여 년을 생각하면 우리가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최후로 하신 말씀은 무엇인고 하니, 여러분, 앞으로 우리가 이제 말한 것과 같이 우리 완전한 독립을 목표하고 우리 전민족이 나가는 길에 어떠한 나라나 어떠한 민족이나가 우리의 앞길을 방해한다면 우리는 그 자리에서 우리의 조상 나라를 위해서 목숨도 아끼지 말고 우리의 몸에 있는 피 분량대로 전부를 다 쏟아바쳐야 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이후 임정 요인들은 광복이 됐지만 누구의 공작으로 바로 귀국을 못하고 십일월이나 되어서야 겨우 개인 자격으로 귀국을 하게 됐습니다. 이때부터 우리 내정에 대한 미국의 오판이 아, 육이오라는 비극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간다 나는 간다
저는 이 좁은 계단으로 된 건물들이 오랫동안 잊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나는 간다. 잠시 뜻을 얻었노라. 가물 때는 이시우니
이 계단에서 임시정부 요인들은 귀국 전에 기념 촬영을 하고 저도 아들과 촬영을 했습니다. 광복 이후 처음으로 이천십칠 년에 임시정부의 법통을 이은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문재인 대통령님이 처음 임시정부를 방문했다고 합니다.
충칭을 흐르는 강이 장강의 상류이며 역시 황토색의 뿌연 강입니다. 노랫자락이 생각나네요. 두만강 푸른 물에 노젓는 뱃사공. 임정요인들은 푸른 고향의 물을 생각하며 꼭 보고야만 할 광복을 준비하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귀국을 하여서도 일본의 앞잡이들에게 고난을 겪었을 것을 생각하면 가슴이 아프네요. 앞길을 볼 수 없는 저 뿌연 강물처럼. 충칭은 직할시이며 인구가 이천만이나 되는 대도시입니다. 하지만 특출난 관광지가 없어서 임시정부 유적만 보고 왔습니다. 그렇지만 충칭은 매운 음식의 본고장으로 한여름의 더위를 우리는 이열치열에 마라훠궈로 제압을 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또 먹으려면 많은 각오를 해야겠습니다. 청두로 돌아와서 십이 일간의 여행을 마치고 귀국을 했습니다. 아들은 이 여행이 뜻깊은 여행이 됐을까요? 다시 광복절을 맞은 며칠 전에 광화문 광장에서 일장기를 흔드는 사람들을 보고 너무 큰 실망을 했습니다. 왜는 간사하여 신의를 지킨 적이 없다는 이순신 장군님의 교훈을 잊어버리지 말고 우리 허점을 파고드는 친일파와 일본 수구 세력들을 지속적으로 경계를 해야겠습니다.